성경 속 천사들은 단순히 하늘을 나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고 세상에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며 때로는 인간을 보호하는 영적 존재들입니다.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은 천사를 구원받을 자들을 섬기라고 보내심을 받은 영이라 말합니다. 천사들 가운데에도 질서와 계급이 있습니다. 가장 높은 계급에는 하나님의 보좌를 수호하는 그룹, 케루빔과 보좌 주위에서 찬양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스랍이 있습니다. 에스겔서에서 그룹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호위하며 네 얼굴과 여섯 날개를 가진 존재로 묘사됩니다. 이사야서에서는 스랍들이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외치며 하나님의 보좌 주위에 서 있습니다. 그 아래에는 하나님의 명령을 직접 수행하는 대천사가 있습니다. 가장 잘 알려진 천사장은 미카엘과 가브리엘입니다. 미카엘은 하나님의 군대 대장으로서 악의 세력과 싸우는 전사적 존재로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에 등장합니다. 가브리엘은 하나님의 소식을 전하는 메신저로 마리아에게 예수님의 탄생을 알리고 다니엘에게 하나님의 뜻을 해석해 주었습니다. 그 외에도 성경은 이름 없는 수많은 천사들을 언급합니다. 야곱의 사닥다리 위를 오르내리던 천사들, 예수님의 무덤을 지키던 흰옷 입은 천사들, 다니엘을 사자굴에서 지켜준 천사까지 그들은 언제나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천사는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께 완전히 순종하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그들의 존재를 믿는 이유는 그들이 우리를 대신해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돕기 때문입니다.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 속에서도 하나님은 질서와 사랑으로 다스리고 계십니다. 아멘.